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기존에 잘못됐던 전치사에 대한 생각을 180도로 바꾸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전치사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그냥 전치사를 그냥 해석, 거꾸로 해석하는 용도로만 아는데 전치사는 말을 연결해서 앞으로 가게 해주는 놀라운 도구입니다. 오늘 이 전치사를 바로 잡으면서 여러분의 영어도 업그레이드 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 한번 보셔요. I'm all over the place. My dad is all over me. 와, all over the place. 단어 너무 쉬운 단어들이죠. 그런데 이걸 그냥 장소 위에, 나 위에 라고 해석해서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럴 때 여러분, 내 영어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over라는 전치사부터 바로 잡으셔야 돼요. 불꽃놀이가 올림픽 스테디움 상공에서 폭발합니다. 불꽃놀이가, 폭죽들이 뭡니까? 이 올림픽 스테디움 상공에서 지금 폭발합니다. 자, 영어로 말해봅시다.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있어요. 어떻게? 그림을 그리라고 그랬죠. 이미지를 떠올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어떻게? Arrow English, 화살 영어입니다. 주인공에서 화살이 쭉 발사되어 나가듯이 그냥 주인공, 이 불꽃놀이 폭죽에서 그냥 발사되어 나가면 끝입니다. 주인공이 바로 뭐예요? Fireworks가 뭡니까? 폭발했겠죠. 그리고 위에 있고 아래 보니 올림픽 스테디움이 있겠죠. 이런 사고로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자, 이제 주인공에서부터 출발을 한번 해볼까요? 자, 갑니다. 불꽃놀이 나오겠죠. 주인공의 fireworks. 어떻게 됐어요? 폭발을 했죠. Explode. 폭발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뭔가 하면 그것이 파방팡팡 터지면서 뭡니까? Over 위에서 덮고 있고, 그림 보세요. 위에서 쫙 터져서 위에서 막 덮고 있고, 그 아래에 보니까 있는 것이 바로 뭐예요? 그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뭔가 봤더니, 그렇죠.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The Olympic Stadium이 되겠죠. 영어는 주인공의 순서대로 놓으면 그만입니다. 자, 한번 그대로 옮겨볼까요? Fireworks explode over the Olympic Stadium. 순서대로 됐어요? 이제 over를 올림픽 경기장 위에서 불꽃놀이들이 터졌다라고 하지 마시고 폭발했다고 하지 말고 순서대로 Fireworks explode over the Olympic Stadium. 이렇게 주인공에서부터 쭈르륵 순서대로 나아가시면 영어는 끝. 여러분, 단순해야 누구나 쓸 수 있는 거 맞죠? 영어가 단순하니까 원어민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순서대로 갑니다. 예, 그죠? 휙 순서대로 됐잖아요. 그죠? 오늘 이제 over. 그럼 이제 all over는 뭘까? 위에 앞에 all이 붙은 거 보여요? 온통 완전히 위에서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거 맞을까요? 요걸 순서대로 all over, all over 순서대로 돼야 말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강조합니다. Fireworks explode all over. 폭죽들이 뭡니까? 이 불꽃놀이가 위에서 막 완전히 all over. 저 보세요. All over. 위에서 완전히 덮었고 아래에 있는 것이 The Olympic Stadium이 되었습니다. 예.
Oh man, that's all over me.
와우, 지금 이 사람 모습 봤어요? 뭔가 다 뒤집어 썼네. 뭔가를 다 뒤집어 쓰다가 아니고 뭔가가 위에서 완전히 덮었고 그 아래에 있는 대상이 바로, 그죠? 나가 되었겠죠. That's all over me. 그죠? 예. 온통 뒤집어 쓴 거예요. 그죠? That's all over me. 말 그대로 all over me 순서대로 되었습니다. 예.
I'm still aching all over. Me too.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죠. 예, 온몸이 I'm still, 나는 이다 여전히 aching, 아파요. 막 쑤시고 아픈 중이에요. 그죠? All over. 그 통증이 온전히 뭡니까? 온통 위에서 덮었죠. 그죠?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은 나 자신을 생략했겠죠. I'm still aching all over. 한마디로 뭡니까? 온몸이 쑤시다. 보시면 뭡니까? 그림 그렸죠. All over me. 온통 완전히 위에 덮어서 all over 대상은 납니다. 그죠? 예. 와우. 여기 보니까 막 지금 선거한다고 지금 포스터를 막 붙여놓은 거 보여요. 그죠? 예. 자, 뭡니까? Campaign posters. 그죠? 선거운동 전단 포스터들이 are 있습니다. All over. 그죠? 완전히 온통 위에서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것이 the country. 그죠? 그 나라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위에서 완전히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게 나라니까 어떻게 해요? 전국에 뭐 온 곳곳에다가 막 포스터로 도배를 했다. 우리나라 말로 온통 도배를 하다 하는 말이 뭡니까? All over the country, all over the place 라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온통 위에서 덮고 있으니까 뭡니까? 위에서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 덮고 있는 그 느낌 그대로겠죠? 포스터를 막 여기저기 덕지덕지 덕지 붙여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All over. 여기도 보세요. 옷이 막 바닥 곳곳을 다 덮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온데방데 다 흩어져 있다. 그죠? 널려져 있다. 그런 말이죠. 그냥 순서대로 만듭니다. 근데 her clothes, 그녀 옷들이 were 있었어요. 그죠? All over. 위에서 뭡니까? 온통 위에서 덮고 있고 막 흩어져 있죠. 그죠? 그 아래에 있는 그 장소가 the floor, 그 바닥이 되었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덮고 있는 그 모습을 위에서 all over, 전치사 그대로 all over the place로 묘사했습니다. 예. 와, 보시는 그대로 뭡니까? All over the place 순서대로 her clothes were all over the place 됐죠? 그죠? 와, 여기 또 볼게요. 그죠? 경찰이 쫙 깔렸다. 우리나라 말로 경찰이 쫙 깔렸다가 아니고 경찰들이 있는데 위에서 전적으로 다 덮고 있는 것 같죠? 여기저기 여기 여기지. 그 장소가 뒤에 나오면 되잖아요. The cops, 그 경찰들이 were 있었는데 all over, 온통 위에서 덮고 있죠. 그죠? 그것이 바로 뭡니까? The place, 그 장소. 와, 쫙 깔렸다 하지 말고 뭡니까? All over the place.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죠?
The cops were all over the place.
범죄자가 숨어서 전화하는 거겠죠. 그죠? 예. I'm all over the place. I am. 내가 있는데, 나라는 존재. 이번에는 뭡니까? 나라는 존재 자체가 내가 있는데 all. 그죠? 예, 전적으로, 그죠? 완전히, 그죠? 위에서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것이 그 장소. 생각이 쭉 흩어져서 위에서 덮고 있어요. 밑에 있는 것이 바로 그 장소예요. 정신이 하나도 없다. 정신이 산만한 게 되겠지요. 정신이 산만하게 되는 거죠. 정리가 안 될 때 all over the place가 되고 있습니다. 예.
I'm all over the place.
한 번만 더 들어볼까요? 예.
I'm all over the place.
오늘 이런 말 쓰시면 너무 멋있게, 오, 진짜 I'm all over the place. I'm all over the plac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제 그대로 이해되실 거예요. 앞에 프레젠테이션 하러 나왔는데 막 생각이 뒤죽박죽 막 정신이 없어. 자, 문장 만듭니다. Her thoughts. 그녀의 생각들이 있었어요. 그죠? All. 그죠? 온통 over. 위에서 덮고 있고 막 흩어져 있죠. 아래에 있는 것이 그 장소. 그죠? 한마디로 산만한 거예요. 왔다 갔다 정리가 안 돼요. 진행 중인 일은 바로 the presentation. During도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뒤집지 말고 무조건 앞으로 나가야 돼요. 이런 하나하나 하나 전치사만 해도 무려 54개. 이것을 갖다가 다 잘못 배웠어요. 이걸 하나하나 바로 잡으셔야 돼요. 앞에서 순서대로 나가도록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만 바꿔주시면 모든 것을 단어만 알면 순서대로 읽어요. 순서대로 읽으니까 순서대로 들려요. 순서대로 생각이 되니까 생각이 영어식으로 나온다 이겁니다. 그죠? 여기도 보세요. 순서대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동안, 발표를 하는 동안 그녀의 생각들이 정리가 안 되고 뒤죽박죽 산만하다가 아니고 순서대로 갑니다. Her thoughts, 그녀의 생각들이 were 있었어요. All over, 위에서 완전히 막 덮고 여기저기 흩어져서 산만하죠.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뭡니까? 예, 그 장소, the place. 그리고 during, 진행 중인 것은 바로 뭐예요? The presentation. 말이 나오잖아요. Her thoughts were all over the place during the presentation. 이렇게 말이 바로바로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똑같죠. Sorry, 야, 미안해. I am all over the place. 내가 여기 보세요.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막 보세요. 그죠? I am. 그죠? 내가 있는데 all over. 완전히, 그죠? 여기저기 over. 위에서 덮고 있어요. 산만에 흩어져 있어요. 그 밑에 있는 대상이 the place. 그죠? 예, 오늘 today I didn't sleep well. 내가 했지 않았다고 자는 것을 잘. 그죠? 예, 이 그림과 함께 딱 머릿속에 집어넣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와, 아까는 뭡니까? 예, 경찰이 쫙 깔리고 여기 이제 기자들이 쫙 깔렸죠. 그죠? 기자들이 막 다 달라붙어 있어요. I couldn't. 내가 가능하지 않았죠? Move. 움직이는 것이. 그때 벌어지는 일은 기자들이 있었는데 all over. 완전히 온통 위에서 덮고 있어요. 나를요. 그죠? 그게 뭡니까? 다 달라붙었다는 거죠. 전적으로 달라붙었다는 거죠. 그죠? 취재하려고. For. 목표로 하는 대상은 한 이야기, a story.
기사 취재거리가 되겠죠. 여러분, 뒤에서부터 뒤집지 않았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갔습니다. 기자들이 뭡니까? All over me, all over me. 이렇게 말이 만들어지네요. 그죠? 예. 자, 대화 들어보겠습니다.
I got an A minus, Tina.
You got an Asian F?
My dad is all over me.
한번 생각 한번 해보셔요. 성적이 너무 안 나왔죠. 내가 지금 받았죠. An A-를, 그죠? 그래서 이쪽에 하는 말이 wow, 너는 그 아시아 사람들은 다 똑똑한데 이 아시아 사람들한테는 거의 뭐 F나 다름없네 라고 얘기하는 게 뭡니까? My dad, 우리 아빠가 is all over me. 우리 아빠가 있는데 전적으로 완전히 위에서 덮쳐요. 대상은 나고 아빠가 막 죽일 듯이. 그건 아니겠죠. 뭘까요? 이 그림에 보셔요. 완전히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위에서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게 나니까 뭡니까? 몰아세운다는 거죠. 완전히 막 하는 거죠. 위에서 위에서 all over me. 그죠? 몰아세우고 닥다라는 그림 딱 보이셔요? 자, 이것도 똑같죠. The coach. 말 만듭니다. 코치가 뭡니까? was 있었는데 all over. 그죠? 위에서 완전히 덮고 있어요. 뭡니까? 그죠? 닥달하고 막 몰아세우는 거죠. 대상이 뭡니까? The players. 그 선수들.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뭐예요? The loss. 졌어요. 그죠? 예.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패배 후에 선수들을 코치가 닥달한다가 아니고 뭡니까? 순서대로 갑니다. The coach was all over the players after 앞에 벌어진 일은, 이렇게 하시면 확실하죠. 앞에 벌어졌던 일이 the loss, 패배였습니다. 영어 간단하게 해결되지 않아요? 오늘 all over만 보시는 게 아니고 after, during, for 이런 전치사들도 제가 순간순간 바꾸는 거 보셨죠? 이렇게 순서대로 다 바꿔야 됩니다. 54개 전치사 먼저 바꿔야 됩니다. 자, 이렇게 all over me 감 잡히시죠? 똑같습니다. 예.
You're all over me.
그런데 이것이 지금 부정적인 의미도 쓰이지만 그림 자체의 기본 개념을 가져가신다면, 그죠? 남녀 사이에서, 그죠? 예, 뭔가 한쪽이 뭡니까? all over me 하면 어떻게 될까요? 관심을 전적으로 보이는 거겠죠. 그죠? 오, 지나치게 all over me. 오, 나한테 혼빡 빠진 것처럼 all over me. 이렇게 되겠죠. 그림만 그리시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어는 이 짐이 가벼워지셨는가요? 예, 애로우 잉글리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료 특강, 오프라인 특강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정 참고하시고 오세요. 오셔서 짧은 시간에 여러분 영어 한번 바꿔보지 않겠습니까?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